42.195km. 이 거리는 결코 단숨에 달려지는 거리가 아닙니다. 내딛는 한 발 한 발에 온 신경을 집중해서 4시간, 5시간 동안 고통과 맞서 싸우며 1m, 1m씩 서서히 줄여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고통스럽고 지루한 여정의 끝에서 우린 엄청난 성취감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요. 그런 미친 짓을 왜 하는 거야? 세 발짝 이상은 차로 이동한다. 또 어떤 부류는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까이 거 뭐 대충 내가 맘만 먹으면 지금이라도 당장 달릴 수 있어. 우리의 미래도 마찬가지죠. 미래는 결코 단숨에 오지 않습니다. 오늘 같은 하루하루가 쌓여서 미래의 결과가 되죠. 그런데 우리는 그 어떤 도전이나 실행도 하지 않으면서 성공을 꿈꾸고 또 뭔가 마음만 먹으면 단숨에 이룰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 그랬어요. 내가 사업을 시작하면 곧바로 성공해서 부자가 될 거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작은 성과들보다는 커다란 프로젝트들만 매달리기 시작했고 타업체와 경쟁에서 밀릴 때마다 주변 상황들을 탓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 방식에 커다란 문제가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렇게 사업을 정리하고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깨달은 그것을 실행해 가면서 2020년을 보냈습니다. 그 결과 지난 1년간 저는 30배의 성장을 할 수 있었습니다.
You know what you did, what you said, just admit it. She was just a kid, but she still can't forget it. It's all messed up, it's all messed up in her head. Her head. Yeah, you broke her down 'cause you liked.
작년 한 해 동안 저는 하루도 빠짐없이 총 3,400km를 달렸습니다. 그 기록을 인스타그램에 매일 업로드하고 달리면서 촬영한 총 80개의 컨텐츠를 제작해서 업로드했습니다. 그 결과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5개월 만에 1000명이 됐던 게 2019년 12월의 마지막 날이었어요. 그때 친구들하고 연말 파티를 하고 있었는데 그 순간에 1000명이 돼서 얼마나 감격을 했던지. BTS도 유튜브 구독자가 1000명이 됐을 때 7명의 멤버들이 부둥켜 안고 울었다라는 얘기를 들었었는데 그 마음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랬던 제가 정확히 1년 후인 12월 마지막 날 무려 구독자가 3만 명이 되었습니다. 30배가 성장한 거죠. 조회수는 11만 뷰에서 296만 뷰로 27배 성장했고 시청시간은 5200시간에서 16만 8천 시간으로 32.4배가 성장했습니다. 어떠세요? 물론 뭐 엄청난 채널들에 비하면 보잘것없는 수치일 수 있지만 저에게는 정말 놀라운 결과라고 생각을 하는 게 저는 살면서 그 어떤 것도 이 정도의 성과를 이뤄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랬던 제가 어떻게 지난 1년간 이 30배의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걸까요? 물론 이 모든 게 마라닉TV를 아끼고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무엇이 우리 구독자님들을 어떻게 듣도 보도 못한 마라닉TV라는 이름의 채널에 오시게 했을까를 생각해 봤을 때 떠오르는 한 단어. 꾸준함. 세계적인 스타 반열에 오른 BTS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좋아하는 일을 꾸준히 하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다른 사람이 좋아할 수 있을 때까지 해보세요. 내가 좋아하는 달리기를 1년 동안 꾸준히 하고 달리기에 관한 컨텐츠들을 만들기 위해서 지난 1년 동안 거의 하루도 쉬지 않고 새벽 3시에 일어나서 기획, 촬영, 편집을 꾸준히 해왔습니다. 그랬더니 내가 좋아하는 달리기를 많은 분들이 좋아하게 되고 실제로 달리기를 시작하게 되시고 고맙다는 댓글들을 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1년 동안 꾸준히 컨텐츠를 만들다 보니까 느껴진 게 있었어요. 바로 초기보다 더 자주, 더 많이 만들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초기에는 주당 하나씩 만드는 것도 너무 벅찼던 게 하루 동안 어떤 걸 만들어야 될지 고민을 합니다. 때로는 이 고민이 이틀이 가기도 해요. 그렇게 해서 소재를 찾게 되면 하루나 이틀을 걸려서 글을 쓰게 됩니다. 촬영하는데 하루가 걸리고 편집을 하는데 이틀이 걸립니다. 그런데 이 과정을 1년 이상 꾸준히 반복하다 보니까 지금은 일단 기획 소재가 쌓여 있어요. 아이템 부자. 이게 가능했던 게 일단 여러분들과의 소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것들을 원하는지 알게 됐고 또 어떤 컨텐츠들을 궁금해 하시는지 조금 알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소재를 찾는 일에 하루 이틀 쓰던 게 사라졌죠. 그리고 글쓰기. 예전에는 글쓰기가 너무 힘들었던 게 아, 이런 글을 좋아해 주실까? 너무 자기적으로 보이지 않을까? 너무 진지한가? 등등 생각이 너무 많았던 거예요. 그런데 계속 쓰다 보니까 어떤 부분이 어떤 식으로 나오게 되고 또 여러분들이 어떻게 봐주시겠구나, 이런 게 전보다 좀 더 자신감이 생긴 거죠. 그래서 거침없이 글을 쓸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해피러너 올레! 그래서 이틀씩 걸리던 글쓰기가 지금은 하루 반나절, 때로는 몇 시간만 해도 쓸 수 있게 됐습니다. 촬영이나 편집 기술도 확실히 빨라지고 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기획 하루, 촬영 하루, 편집 하루, 그래서 3일에 한 번씩 업로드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데이터를 보면 확실히 주 1회 업로드 될 때보다 3일에 한 개씩 업로드 되면서 상승세를 타기 시작했어요. 이런 말 있죠. 세상에서 가장 힘든 게 꾸준히 하는 일이다. 하지만 꾸준히 할 수 있게 되면 세상 모든 일이 쉬워진다. 새해 목표로 하시는 게 하나씩은 다 있으시죠? 혹은 없으셨다면 하나쯤 정해보세요. 그리고 꾸준히 매일 한번 해보세요. 한두 달에서는 결코 결과를 알 수가 없어요. 어떤 큰 변화도 느끼지 못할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시점에서 많은 분들이 포기를 하게 됩니다. 저 역시 매년 2월이 되면 영어 공부를 포기하게 되듯이.
이게 짧은 시간 안에 뭔가 큰 변화가 있을 거라고 기대하기 때문인데요. 절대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달리기도 마찬가지예요. 처음 한두 달 할 때는 살도 막 쭉쭉 빠지고 속도나 거리, 실력들이 엄청 늘기 때문에 너무 재밌어요. 야, 이대로 하면 뭐 한 20, 30km는 그냥 빠지겠는데? 또 뭐 좀만 있으면 풀코스 그냥 뛰겠는데? 하지만 막상 어느 시점이 되면 그 이상 늘질 않아요. 쭉쭉 빠지던 살도 정체기에 들어가고 그러면 재미가 없어집니다. 뭐야, 내가 이렇게 꾸준히 하는데 이게 끝이야? 또 이쯤 되면 피로가 누적이 돼서 부상이 오는 시점이기도 해요. 어차피 실력이 더 늘지도 않고 아파서 달리지도 못하는 날이 일주일 이상 되면 의심이 시작됩니다. 이거 뭐 계속 해봤자 힘만 들지. 이런 걸 임계점이라고 하죠. 그 임계점을 넘는 과정이 정말 지루하고 오래 걸립니다. 길게는 몇 달 또는 1년 가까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꾸준히 반복을 하시다 보면 그 임계점을 넘는다는 느낌을 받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그 순간에 느껴지는 성취감, 그 기분은 정말 말로 표현하기가 어려우실 겁니다. 저는 구독자 1만 명을 넘을 때 그 임계점을 경험한 것 같아요. 1만 명이 되는데 1년이라는 아주 길고 힘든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1만을 넘기니까 속도가 엄청 빨라지더라고요. 2만 명까지는 4개월, 그리고 3만 명이 되기까지는 단 45일이 걸렸습니다. 사실 숫자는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 중요한 건 내가 그 임계점을 한번 넘어봤다는 거. 무언가에 끊임없이 몰입하고 꾸준히 해서 결국은 넘어봤다는 거. 그래도 또 성장하기 위해서는 그런 정체기는 계속해서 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때로는 떨어지기도 할 수 있고, 하지만 한 번 경험한 그 힘은 오랫동안 지속할 힘을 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꾸준히 하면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꾸준히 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기 때문이에요. 누구나 다 꾸준히 하면 성공 확률이 떨어지겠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꾸준히 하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뭔가를 꾸준히 하시고 그 영역에서 다들 성공하시길 바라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뭘 해야 할지 모르신다고요? 그럼 체력부터 길러둡시다. 1년간 무슨 운동이든 꾸준히 한번 해보세요. 그 성취감들이 쌓여서 내년에는 다른 무언가에 도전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되실 겁니다. 해피러너 올레였습니다.